마약 중독자에서 전설의 배우로. 구독, 좋아요 해주시거죠? 그의 인생은 영화보다 더 영화 같았습니다. 그는 1남 1녀 중 둘째로 태어났습니다. 그의 아버지는 배우, 극작가, 프로듀서이자 촬영기사, 감독이었으며 어머니는 댄서이자 배우였습니다. 만 5세 때 아버지 영화로 데뷔했으며 6살 그때 그는 아버지로부터 처음 마약을 받았습니다. 그의 아버지는 예술가였지만 자신의 아들에게 중독의 문을 열어준 사람이기도 했죠. 10대에 마약에 손을 대고 20대엔 매년 체포됐죠. 그 이후 마약과 알코올 체포와 재활, 인생은 나락으로 떨어졌습니다. 그렇게 무너진 줄 알았던 그가 돌아옵니다. 2008년 그 인생을 바꾼 단 하나의 역할, 아이언맨. 아이언맨은 영화 속 히어로였지만 그는 진짜 인생의 히어로가 됐습니다. 실패는 끝이 아니었고 재기는 가능하다는 걸 보여준 남자. 할리우드는 그를 다시 받아줬고 세계는 그를 슈퍼히어로로 기억하게 됩니다. 나락에서 전설이 된 남자, 그가 진짜로 싸운 건 악당이 아니라 자기 자신이었죠. 로버트 다우니 주니어이었습니다.